사월 이십일 새로운 월요일을 맞이합니다. 기도하고 시작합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시작하고 주의 말씀으로 한 주간을 승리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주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가운데 주의 성령께서 감화감동시켜 주시고 우리가 참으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루하고 힘들고 집에만 있기 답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직 주의 은혜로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에스겔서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읽어나가면서 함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지금 내게 누구에게 임했습니까? 에스겔에게 임하셨습니다. 그의 영으로 나를 데리고 가사, 그의 영이라고 하면 뭡니까? 주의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가사, 에스겔을 데리고 가신 거죠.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성경학자들은 거기 골짜기가 비씨 오백팔십칠 년에 지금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멸망하고 그때 죽었던 사람들이 아니겠는가, 죽은 군대가 아니겠는가 말하는데 그건 확실하게 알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에스겔이 보고 있는 것은 실제 상황이 아니라 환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분명 하나님께서 지금 알려주고자 하시는 것은 죽은 자들 일으켜 세운다는 것에 초점이 있기 때문에 어, 그럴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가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이 많고 아주 말랐더라. 아주 말랐다라는 건 죽은 지 오래됐다라는 거죠. 이제 좀 죽은 지 얼마 안 됐다면 살도 붙어 있고 뭐 머리카락 남아있고 그러겠지만 뼈가 아주 말라버린 상태는 오래된 겁니다. 그러니까 죽었어도 완전히 죽은 상태, 그 의미를 말하는 거죠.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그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소망이 아예 없는 이 뼈들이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지금 에스겔이 대답하되 주 여호와의 주께서 아시나이다. 가장 겸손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 당연히 하나님이 하신다면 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어, 불가능할 것 같은데요. 뼈들이 너무 말랐는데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가장 믿음 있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하십니다. 주님께서는 능력이 있으시니까 주님만이 하시면, 주님이 살릴 수 있으면 살리고 주님이 살리지 아니하시면 살 수 없다라는 걸 표현하는 것이죠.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 대언하여 이르기를, 대언이라는 단어가 한번 나옵니다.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뭘 들으라고요? 살 수 있는, 마른 뼈들이 살 수 있는 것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여호와의 말씀이라고 말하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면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자 하는 것이죠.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그 생기, 생기가 뭘 통해서 들어갈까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지금 그 생기들에게 하나님의, 어, 어떤 생기가 지금, 어, 말씀을 통해서 생기가 그 뼈들 가운데 들어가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고요? 살아난다는 거예요. 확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살아나겠죠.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다시 반복을 통해서 확실하게 살아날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에스겔이 분명한 것은 여러분 대언하는 겁니다. 대언이란 건 뭐냐면 자기의 생각이 들어가면 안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 있는 그대로 어, 전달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 부분에서도 대언한다라는 표현을 또 쓰고 있는데 이 뒤에서도 지속적으로 에스겔이 내가 대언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일 점 일 획도 더하거나 빼거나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 있는 그대로 그대로 전해야 된다는 거죠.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는 생기가 없더라. 지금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가죽이 덮이는 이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으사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신 내용이 있지만 정확하게 사람이 어떻게 생겨나는지 과정을 알 수 없지만 이걸 통해서 정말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실 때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뼈에 처음에 힘줄, 내장기관이 생겼겠죠. 그리고 살이 올랐고 그리고 그 가죽에 우리가 말하는 이 피부가 가죽이 덮였습니다. 이제는 사람의 모습을 갖췄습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속에 뭐가 없다고요? 생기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마네킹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살아있는 상태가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거죠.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대언하라고. 아까 이제 뼈를 향하여서 대언하라고 하셨는데 이제는 생기에게 대언하라고 하십니다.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으니 또 대언하였습니다. 하나님이 하시, 하라는 대로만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에스겔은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우리는 정말 창세기를 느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빚으사 그 코에 생기를 부어 넣으시니 그들이 생령이 되어서 진정한 사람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에겐 생기가 필요한 거죠. 곧 영혼, 우리가 말하는 히브리어에서는 루하흐라는 영, 혼, 뭐 숨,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을 불어넣으시는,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으시는 그 장면인데요. 그 무엇이냐면 우리 사람이 지어질 때 하나님의 그 숨, 영을 우리에게 불어넣으심으로 우리가 사람이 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은 그게 없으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숨을 불어넣어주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의 이 생기가 없이는 우리는 살 수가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만약 그게 하나님의 숨이라면 하나님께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공급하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말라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 영적인 존재입니다. 영적인 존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영혼, 영이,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끊임없이 이 은혜와 하나님의 그 숨을 불어넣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말라 버릴 수밖에 없는 존재고 또한 살아있어도 산 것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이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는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지금 자, 정확하게 알아야 될 거는 소망이 없다는 겁니다. 완전히 말라버렸습니다. 살 가능성 제로입니다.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느니라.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이 말할 때, 본인들이 말할 때 우리는 뼈들이, 우리의 뼈들이 말라버렸다. 우리는 더 이상 가능성이 없다. 소망이 없다라고 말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각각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우리가 무덤을 열고 누굴 나오게 하셨죠? 네, 죽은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라고 해서 죽은 나사로가 걸어 나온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여러분, 여기서 무덤이 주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렇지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무덤을 열고 너희에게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다. 소망을 잃어버렸고 희망이 없고 완전히 지금 낭망하여 본인들이 있는 그 자체의 삶이 지옥 같고 무덤 같고 그렇다는 거죠. 거기에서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오게 하신다는 겁니다. 지금 무덤을 표현한 것은 제로 상태. 이들을 뼈, 뼈로 말씀하시는 것은 이들에게 더 이상 소망이 완전히 없고 그들에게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스스로 일어날 힘도 없는 존재들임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내, 그러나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무엇이 없어서 못 살아나는 겁니까? 하나님의 영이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마지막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무엇이 우리를 살립니까? 여호와의 말씀이 살립니다. 무엇이 우리를 지속적으로 숨쉬게 합니까? 찬양에서 이런 게 있습니다. 주 사랑이 나를 숨쉬게. 우리가 진정으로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호흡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영으로서 우리를 지으신 것입니다. 살아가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 존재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벗어나서 육적인 존재로 돌아가게 되어버리면 우리에겐 소망이 없고 우리는 낭만뿐입니다. 우리가 오늘 또 기도하실 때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소생시켜 주소서. 마른 뼈와 같이 이 땅에 죽어있는 영혼들에게 우리가 예수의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원하고 또한 그들에게 예수의 복음이 전해져서 그들 또한 영적인 존재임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돌아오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른 뼈에 생기를 불어 넣어 주심과 같이 코로나로 인해 죽음의 공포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복음과 성령의 역사하심을 보여주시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한 시간이 점점 길어져 가고 있습니다. 더 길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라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함께 기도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숨쉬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오직 주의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갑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여 우리를 붙드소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주로 말미암아 살아가게 하소서. 오직 주로 말미암아 우리가 숨쉬고 호흡 있는 자마다 다 여호와를 찬양할지니라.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신 주의 성령으로 우리가 우리의 영혼이 기뻐하며 우리의 영혼이 숨쉬기 원합니다. 우리는 이 어려운 시국에 혹시나 이 일이 장기화될까, 그래서 우리의 경제적인 상황이 점점 더 말라가진 않을까, 마른 뼈와 같이 되진 않을까, 우리의 모든 삶이 말라버리진 않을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먹는 것으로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 걱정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육신이 먹을 것이 없고 그래서 우리가 말라가는 것보다 우리의 영혼이 말라가는 것입니다. 골짜기의 마른 뼈들과 같이 완전히 소망 없이 완전 바짝 말라버리고 아버지 하나님, 진정 소망 없는 자들이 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마른 뼈와 같이 되었음을, 소망 없는 자들임을 깨닫게 하시고 또한 그들이 무덤에 있는 자들임을 깨닫게 하시며 오직 소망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자밖에 없음을 깨닫게 하신 주여 여호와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소망이 없는 가운데 소망을 갖는 것이 크리스천입니다. 우리가 소망을 갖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작을 처음부터 없는 곳에서 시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실 때 우리를 흙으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처음부터 우리는 아무것도 없었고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도 우리가 적신이 왔사오니 우리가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니 아무것도 가지고 갈 것도 없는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소망이 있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 지금 어려운 시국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전 세계가 다 힘듭니다. 전 세계 백성이 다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소망을 잃지 않게, 잃지 않도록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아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기에 이 모든 걸 아십니다. 이 질병의 시작도 하나님이 아십니다. 하나님, 이 끝도 아실 줄로 믿습니다. 하루빨리 이 코로나가 종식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이 다시 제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나 아버지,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가 아무런 교훈 없이 끝나지 않, 않게 하시고 우리가 이번 코로나를 통해서 또한 많은 교훈을 얻은 줄 압니다. 전 세계가 또한 깨닫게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으면 안 되고 인간들은 무능력하며 우리는 힘이 없는 존재임을, 우리는 정말 하나님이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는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잊지 않게 하소서. 여전히 어렵고 힘듭니다. 여전히 코로나로 인해서 의료진들은 힘들고 분주하고 그들은 절망 가운데 있습니다. 이제는 그들도 너무 많은 사망자를 보고 시신을 봐서 무감각해졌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사람의 죽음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당연한 것처럼 무감각하게 다가오지 않게 하시고 그들의 죽음을 슬퍼하게 하소서. 이 땅에 질병으로 인해서 아파하는 자들의 그 아픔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소서. 기도하게 하소서. 미국과 또한 유럽의 전 스페인과 독일과 프랑스 점점 확산돼가고 있는 이 코로나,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 기억하시고 빨리 회복되게 하소서. 하루빨리 백신이 나오게 하소서. 우리를 주님께서만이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우리 교인분들 너무나 지속적으로 지금 너무나 오랜 동안 일을 하지 못하고 아버지 하나님 항공기도 뜨지 않고 어려운 가운데 놓였습니다. 하나님이여, 한국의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그리고 전 유럽의 여러 항공들도 다시 회복되어서 자유롭게 또한 여행객들이 드나들며 이 모든 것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 삶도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게 하소서. 회복되게 하소서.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오늘 하루 삶도 붙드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베니스교회 성도들 은혜 아래 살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주시는 은혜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게 하소서. 한 주도 복되게 하소서. 오직 주님만 바라오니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전히 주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부어주옵소서. 주님만 의지합니다. 붙드소서. 주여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